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오늘 오후에 있었던 대통령 주재 제17차 수석 보좌관 회의는 빛의 혁명 1주년을 맞아서 국민주권 정부의 K-민주주의 구현 방안에 대한 발제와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을 통해 빛의 혁명이 완성되려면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았다면서 반성과 책임을 바탕으로 연대와 포용의 가치를 세워서 정의로운 통합을 이뤄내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각 수석실과 안보실 차원에서 K-민주주의를 제도적으로 완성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 제안을 발제했습니다. 특히 12월 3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기념하고 법정 공휴일로 만드는 것과 관련해 이 대통령은 국경일과 법정 기념일, 법정 공휴일이 다 다른 만큼 입법 과정을 꼼꼼히 챙겨봐달라 당부했습니다. 또한 여론조사를 실시해 국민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국민주권의 날보다 더 좋은 명칭이 있는지도 대국민 공모를 통해 찾아보자고 지시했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국민들의 의사를 재정활동에 실질적으로 반영하는 재정민주주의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방정부의 자율성을 높이려면 시민의 입장에서 정부 예산이나 세부 지출 내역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야 한다면서 적절한 방안을 강구해달라 지시했습니다. 경제민주화와 동반성장과 관련해 이 대통령은 절실한 을들의 단결을 담합과 구분해야 한다면서 정보 비대칭 문제를 해결하는 게 좋겠다 제안했습니다. 국방 분야에서는 방첩사 등 계엄에 직접 관여했던 군 정보기관에 대한 개편 방안이 논의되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제도개혁 방안을 연구할 때 이를 악용하거나 이 제도 변화가 가져올 부작용도 미리 염두에 달라 당부했습니다. 끝으로 혐오 발언과 관련해서는 개인이 아닌 집단에 대한 명예훼손 등 최근 국회에서 진행 중인 입법 과정을 잘 살펴봐달라면서 허위사실 유포를 포함해 모욕적이고 폭력적인 언행을 막을 수 있게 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김남국 비서관님 관련해 가지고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제는 좀 경고 차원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사직 사의 표명을 하시자마자 수리를 하신 거 보고 어떤 그런 기조 변화가 있었던 이유가 있었는지, 그리고 또 이게 사실 민간 이익단체 협회장인데 이런 자리를 대통령실에서 사실상 추천을 하고 개입하는 게 맞는지 이거에 대한 대통령실의 입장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두 번째 질문하신 거는 아예 사실이 아니므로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않겠습니다. 개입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아예 개입이 없다는 말씀이고요. 첫 번째 질문을 말씀드리자면 어제 엄중 경고 조치했다고 저희가 밝혀드렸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강한 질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본 비서관께서, 김남국 비서관께서 아무래도 이제 국정에 좀 부담을 주는 부분에 대한 우려에 대해서 본인이 직접 사의를 표명하고 이에 대해서 저희가 사의를 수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변인님. 세계일보의 박지원 기자입니다. 혹시 그 김남국 비서관님 사태와 관련해서 대통령님께서 어떤 지시를 하시거나 당부를 하신 말씀은 없었는지 궁금하고요. 또 혹시 그 사의가 표명된 시점과 수리된 시점을 좀 알려주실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여쭙습니다.
제가 대통령 말씀을 직접 듣거나 확인한 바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의는 오전 중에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그리고 사의를 제출하고 나서 바로 사의를 수리하는 의사를 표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과정은 좀 행정적이기 때문에 좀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 TV조선 최민식입니다. 통상적으로 인사수석님 대신에 이렇게 부속실장님 등 대통령실에 있는 다른 주요 보직자들에게 청탁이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이제 부속실장님이 인사에 개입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더 짙어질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대한 대통령실의 입장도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제가 아는 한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두 번째 문제도 부속실장은 인사와 관련이 있는 자리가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뉴스원 한재준 기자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12월 3일을 법정 공휴일 만드는 그 법도 이제 언급을 하셨는데 지금 뭐 민주화운동 관련된 기념일들이 좀 꽤나 있는데 이 12월 3일만 법정 공휴일로 지정하는 것에 대한 좀 형평성도 좀 지적이 제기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뭐 각 수석실에서 좀 의견을 제시한 거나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게 따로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12월 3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기념하고 법정 기념일로 만들자라는 건 대통령의 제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지시사항이라기보다 제안이기 때문에 이제 논의를 시작해 보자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입법 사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회와도 논의를 해야 되고 공휴일, 기념일, 그리고 또 법정 공휴일, 다 다른 개념, 국경일 다 다른 개념이고 다른 또 하위 법안들에 따라서 조금씩 또 그 규정되는 바가 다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논의를 하자라고 한 거고, 이름인 국민주권의 날조차도 제안의 차원이기 때문에 좀 더 국민 공모를 통해서 다른 더 좋은 이름이 있으면 받아보자라고 제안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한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촛불 그 집회, 그 촛불 혁명이라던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시민사회의 요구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같이 검토해 볼 것을 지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12월 3일 같은 경우는 그런 한국에 있는 87년 이후부터 있었던 민주화 과정에 있어서의 시민의 어떤 단결된 힘을 보여주는 것으로 있어서 매우 발전된 형태로서 12.3을 좀 특별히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말씀을 곁들이시기도 하셨습니다. 네.
예, 조선일보 박상기입니다. 김남국 비서관이 이제 사의를 표명했는데 김남국 비서관이 문진석 의원님하고 주고받은 문자를 보면 이제 인사청탁을 받아서 이제 전달하겠다고 한 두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특히 그 두 분 중에 한 분은 어쨌든 인사 권한이 없는 분이고요. 그러면은 그분에 대한 뭐 대통령실 차원의 뭐 조사나 뭐 다른 조치가 이루어지진 않습니까?
근데 어제 그 공지에 나온 것처럼 이제 부정확한 정보를 부적절하게 전달했다라는 그 표현은 말 그대로 저희 인사권과 관련이 없는 사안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부분인데다가 오늘 김남국 비서관이 그래서 사의를 표명한 이유도 대답에 있어서 매우 잘못된 부분을 스스로 좀 인정했기 때문에 그게 여러 가지로 이제 국정 운영에 부담을 줄까봐 사의를 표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